얼마 전 저희는 민족의 대명절 설 연휴를 보냈습니다. 어, 이번 연휴는 어느 때보다 길고 여유로웠던 것 같아요. 어, 그러다 보니 공항에는 많은 인파로 붐비는가 하면은 어, 시내는 다소 한적했던 것 같습니다. 어, 덕분에 저도 여유로운 설 명절을 보낼 수 있었는데, 어, 다들 아시다시피 이 설이라고 하는 말을 사용하게 된 유래는 나이를 세는 의존명사 몇 살 그 살에서 비롯되어서 나이 한 살 더 먹는다는 그런 날의 의미로 이 설이라고 하는 말을 사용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아, 그만큼 우리나라 선조들은 지나간 해를 보내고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는 이 나이 한 살 더 먹는 날을 중요하게 여겼다고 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중요한 시기에 저희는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모든 일에는 다 끝이 있고 그 끝은 반드시 새로운 시작으로 이어지게 마련입니다. 하지만 그 새로운 시작이란 반드시 긍정적인 효과로서 작용되지 않는다는 것이 우리 삶의 현실이며 우리가 세상을 살아오면서 터득하게 된 씁쓸한 그런 지혜이기도 합니다. 특히 이 얘기는 저와 여러분들과 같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의미심장하다 할 수 있겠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언젠가는 반드시 우리의 삶을 형성하고 있는 이 세상이라고 하는 토대가 반드시 무너지게 될 것이고 그 무너진 기반 위에 새로운 세상이 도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신학적으로는 종말과 새창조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는데, 다시 말해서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종말과 새창조의 관점에서 그 아래 주어진 우리의 삶을 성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는 자만하거나 방심치 아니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 앞에서 순종하게 될 것이며, 이로 인하여서 장차 하나님께서 이루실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며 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함께 읽으신 말씀은 오늘 이 성경에서 가장 유명한 이야기 중 하나라 할 수 있는 노아 방주의 이야기입니다. 노아의 방주를 간략하게 요약하자면은 아담과 하와 이후로 온 세상에 죄가 만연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부패하고 타락한 세상을 실망하셔서 심판하실 계획을 세우신 것입니다. 하지만 노아와 그의 가족만큼은 자비와 긍휼을 베푸셔서 노아로 하여금 방주를 만들게 하시고 그 방주 안에 노아와 그의 가족과 그리고 암수 한 쌍의 피조물들을 들이셔서 생명을 보존하시고 온 땅에 홍수를 내리셔서 방주 안에 있는 사람과 피조물을 제외한 나머지 세상들은 멸절시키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세상을 심판하신 후에 그 세상에 가득한 물이 잠잠해지고 뭍이 드러나 그 생존한 노아와 그 가족을 중심으로 세상을 재편하신다는 것이죠. 하지만 세상은 다시 죄가 관영하여서 타락하게 되었고 결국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최후 심판을 향하여 이 세상은 나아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주제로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해볼 것인데, 그렇다면 먼저 여러분께서 생각하시기에 인간의 심판과 하나님의 심판의 이 결정적인 차이는 과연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정의와 공의라고 생각합니다. 정의란 무엇이죠? 정의란 사회 속에서 가장 옳고 합당하다고 여겨지는 법적, 윤리적인 가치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 속성 때문에 정의라는 것은 항상 이 사회적인 요구와 시대의 변화 속에서 시시각각 변화해 왔습니다. 하지만 공의라는 것은 그렇지 않죠. 공의란 하나님께서 규정하시는 절대적 정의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 아담이 먹은 선악과의 문제 어떻습니까? 사람의 생각에서 볼 때 뭐 쪼잔하게 그깟 열매 하나를 먹었다고 하나님께서 그 아담을 에덴에서 쫓으실 필요가 있었는가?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죠. 바로 이것이 세상이 생각하는 유연성 있고 합리적인 사고방식에 따른 내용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관점에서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이 선악과를 먹은 행위도 그것을 큰 문제로 생각하시지만은 더 심각한 것은 그가 말씀 앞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징벌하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공의에 따른 하나님의 심판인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하나님의 공의에 위배되는 그 행동을 하였을 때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도덕적이고 훌륭하고 법을 잘 지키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공의 앞에서는 어쩔 수 없다는 것이죠. 말씀 앞에서 그가 불순종했다면 반드시 심판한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룰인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만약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정해, 정해놓은 그 룰을 하나님 당신께서 직접 어기신다는 것은 그것은 말도 안 되는 것일 뿐더러 그렇게 된다면은 세상은 엉망진창이 되고 말 것이죠. 따라서 하나님의 공의를 따라 누군가 범죄하였을 경우에는 그는 반드시 심판받아야 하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의 공의 앞에 이러한 내용들을 들었을 때 의문을 제기합니다. 과연 그것이 정당한가? 정당한가? 정당하지 못한가? 그렇게 생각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정당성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이 규칙 앞에, 룰 앞에 순종하는가 불순종하는가. 하나님의 공의는 우리에게 오직 이 의문만을 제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노아의 방주 사건을 대하는 세상의 시선과 신앙인의 시선은 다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이러한 구조적인 틀 안에서 이 이야기를 접근해야 할 것입니다. 그럼 이 노아의 방주 사건을 우리는 어떻게 이야기, 이해해야 하는가? 우리가 이 노아의 방주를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노아에 대한 신약적인 해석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오늘 이 말씀을 신약적 해석에 따라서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감사하게도 신약에서는 노아 방주 사건에 대해서 두 가지 포인트만 짚었습니다. 먼저 노아 방주 사건에 대한 신약적 관점의 두 가지 해석. 먼저 첫 번째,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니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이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이 말씀은 여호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종말에 대한 내용을 설교하시면서 하신 말씀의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하신 목적은 앞으로 종말의 때가 이러하니 너희는 각별히 주의하라는 뜻이겠죠. 아, 그럼 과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종말의 때가 임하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바로 노아 홍수 심판의 시즌 투라는 것입니다.
당시 노아 홍수가 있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큰 재앙이 있을 것이니 너는 산 위에 올라 거기서 방주를 만들라 명령하셨습니다. 노아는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여 열심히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하였죠? 방주를 만들고 있는 노아를 조롱했습니다. 무시했습니다. 그러면서 각자 자신의 주어진 그 현실에만 철저히 충실하게 살아왔습니다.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그렇게 그들의 삶이 평생 이어질 것만 같았죠. 하지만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홍수가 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물에 잠겼습니다. 그 어떤 피조물도 어떤 사람도 결국 살아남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정말로 열심히 일상을 살아왔는데 갑자기 일어났습니다. 날벼락이 벌어졌습니다. 단 노아와 그의 가족과 방주에 들어간 피조물 외에는 다들 그렇게 멸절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의 현실이 이와 같지 않습니까? 우리는 모두 다 이 주어진 현실에만 충실하게 살고 있습니다. 오늘날 사람들의 최대 인생의 관심사가 무엇이죠? 넷플릭스나 유튜브나 그리고 서점에 들어가면은 사람들은 무엇이 주된 관심사 그리고 주된 토픽으로 생각하고 있습니까? 잘 먹고 잘 사는 것. 어떻게 하면 장가들고 어떻게 하면 내 집 마련하고 어떻게 하면 자산을 관리 잘 할 수 있고 어떻게 우리는 노후 관리를 해야 하는가, 노후 준비를 해야 하는가. 다들 먹고 살아가는 거 중요한 문제죠. 하지만 이것은 내 영혼에 있어서 주된 관심사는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중요한 문제이죠. 하지만 영혼에 있어서는 더 중요한 문제가 있는데, 그러면 성경에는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기록되어 있는가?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에 보시면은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이러한 문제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중요한 문제이긴 하나 크게 염려할 문제는 아니다. 즉, 내 영혼에 있어서 핵심적인 문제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정말 더 중요하고 시급한 문제가 있죠. 우리에게 중요한 문제는 지금 그리고 내일, 앞으로 영원토록 나의 생명이 끊어지지 않고 살아갈 수 있을까? 영원한 생명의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단지 육신만을 위하여 세상을 살아간다면은 오늘 내일은 살아갈 수 있겠지만 앞으로의 영속적인 삶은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순종하며 살아간다면, 영혼을 위하여서 살아간다면 주 안에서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것이죠. 하지만 오늘 사람들은 거기에 대해서는 아무런 관심이 없습니다. 단지 몸을 위하여 살아갈 뿐입니다. 장차 우리 미래 앞에 주어질 그런 영원한 생명의 약속보다 내가 당장 오늘 먹고 살아야 할 문제가 더 시급하다 여기며, 장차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나라보다는 지금 나 살고 있는 집, 전세 계약이 어떻게 될지, 내 집 마련 어떻게 해야 할지, 그게 더 걱정인 현실입니다. 어, 결국 그렇게 세상 가치에 매여 살다 보면은 어떻게 됩니까? 평생 거기에 종노릇하면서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여러분, 우리의 삶을 이 말씀과 비추어서 생각해 보십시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의 삶은 이 말씀 그대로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전혀 다른 삶을 살고 계십니까? 이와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가는 것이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생명을 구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때문입니다. 노아는 이러한 삶을 살아갔던 것이죠. 그리고 노아와 함께 방주에 들어갔던 사람들도 이와 같은 삶을 살았을 것이라 믿습니다. 그럼 노아 방주 이야기의 두 번째 포인트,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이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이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름을 붙이기를 믿음장이라고 하죠. 어, 히브리서 십일 장을 믿음장이라 붙인 이유는 성경성에 등장하고 있는 그런 인물들 가운데서 그 사람들은 과연 어떠한 믿음의 삶을 살아왔는가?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그것을 소개하며 나눴기 때문에 믿음장이라 부른 것입니다. 어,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은 노아가 등장하죠. 그리고 노아는 어떠한 믿음을 보였는가? 그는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는 믿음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명령하신 말씀은 사실 무엇입니까? 아직 성취되지 않은 그 심판을 전제로 한 말씀, 그리고 그 말씀 앞에 순종하라, 방주를 지어라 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이죠. 아직 엄습하지 않은 두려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는 어렸을 적에 천구백구십육 년도 팔월이 되었을 때 마음이 심란했습니다. 왜냐하면은 바로 그때가 노스트라다무스가 예언했던 지구 멸망의 시기였기 때문입니다. 제가 처음에 그 예언을 접했을 때 반쯤은 재미로 들었습니다. 절대 그런 일은 없을 것이라 믿어왔었던 것이죠. 하지만 그날이 점점 다가오자 마음 한켠에서는 불안함과 두려움이 공존했습니다.
정말 그때 세상이 끝난다면 어떡하지? 다행히도 세상의 종말은 오지 않았고 덕분에 지금까지 우리는 잘 살아오고 있습니다. 그때 저는 어느 때보다 이 종말에 대한 강한 믿음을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그때 가진 종말에 대한 믿음은 무엇이었을까? 두려움이었다는 거죠. 그리고 일말의 기대도 있었다는 것이죠. 종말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아, 그럼 이 히브리서 십일 장에 노아가 가진 믿음은 저의 이런 믿음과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노아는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종말을 믿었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이란 저처럼 어떤 막연한 믿음이나 두려움이 있는 그런 믿음이 아니라 확실한 믿음, 담대한 믿음이었다는 것입니다. 확실한 믿음이란 내가 그것을 믿고 안 믿고 반신반의하는 그런 믿음이 아니라 반드시 일어날 것을 믿는 것을 말하며, 담대한 믿음이란 설사 종말이 지금 내 앞에 닥친다 할지라도 무서워하거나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 의지함으로 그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이 있었기에 노아는 세상의 조롱 가운데서도 방주를 끝까지 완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노아가 완성한 방주란 사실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 그 자체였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이 방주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입는 구원의 집대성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구원은 오직 믿음만으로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를 입는 것. 그 믿음이 바로 세상과 우리를 구분짓는 유일한 특이점이라 할 수 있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어, 지금 여러분들의 삶은 어떠하십니까? 이제 한 살 먹었는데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는 마당에 우리 가슴속에 품은 각오라는 것은 어떠한 내용들입니까? 단지 어떻게 돈을 더 모으고 워라밸 해서 더 윤택한 삶을 살아갈 것인가? 단지 거기에만 머물러 있다면, 물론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계시지만은 그것을 채워주지 않아도 주님과 늘 항상 함께함으로 그것만으로 만족하는 그런 높은 수준의 과연 신앙을 우리는 보이고 있는가? 만약에 그렇지 않고 그저 현실에만 만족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누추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면 이제는 더 거룩한 가치, 복된 가치를 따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믿음만으로 만족하는 삶, 오직 믿음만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시고 주님 옆에 영광을 돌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 주셔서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그 영원하신 나라와 구원과 은혜를 더욱더 확신하는 시간 되게 하시고, 또한 더 중요한 하나님 나라의 그 가치를 붙잡고 살아가는 믿음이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 한번 더 깨닫게 됩니다. 언젠가는 반드시 주께서 약속하신 그 종말의 때가 올 것입니다. 그때가 임할 때 우리의 반응은 두려워하거나 반신반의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내신 그 약속의 말씀을 근거로 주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시고 또한 약속하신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상속하신다는 것을 믿고 그 믿음 안에서 담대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사랑하는 지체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현실에만 머물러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그 약속을 붙들고 살아갈 때 내가 여기에만 머무른 것이 아니라 더 나은 하나님의 상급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사랑하는 지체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소리쳐 우리 주 찬양해. 주가 우리 삶 가운데 일하시네 기뻐하시네. 다 찬양 영원히 함께 하신 그 사랑 우리에게 보이셨네. 모두 다 소리 높여 주 찬양의 이름 위해 주 부르셨네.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찬양.